안녕하세요. 오늘은 방 청소를 해볼 거예요. 저희 집 털동물이 피규어 선반에 올라가서 개판을 쳐놔서 피규어가 다 떨어졌어요. 뭐가 신나서. 우선 먼지를 털어내고 장르별로 분류를 해줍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져서 부러진 곳이 있는지도 체크해줘야 해요. 고양이 이름을 망고로 개명시킬까봐요. 망할 고양이. 보치 기타 피크예요. 방치풀 중인 책상도 치워주도록 할게요. 잠시 문을 열어둔 사이에 고양이들이 들어왔어요. 참고로 이 녀석이 피규어 살인사건의 범인이에요. 힘으로는 못 이기니 인간의 지능을 활용해보아요. 어저께 머리채 잡고 싸운 놈 머리카락도 정리해주어요. 작아져버렸다. 아크릴 스탠드 타카스기로 교환 구해요 제발. 책상 치우는 게 제일 귀찮아요. 뭘 해야 할지 고민하는 중 보치 포스터를 벽에 달아줄게요. 저놈 자식이 또 들어왔어요. 제 방이 뭐가 그렇게 좋은지 밥 먹고 똥 쌀 때 빼고 계속 있어요. 솔직히 방 청소할 때 3분의 1은 고민하는 시간인 거 인정? 공주발. 어그로 끌어도 안 나가는 거 보면 진화하는 게 확실해요. 저 망할 고양이가 또 올라갔어요. 무슨 짓을 해도 안 내려가고 버텨서 킹받아요. 카메라를 보더니 화면을 독점하네요. 아이돌로 키워야겠어요. 너는 병크 확정이야.
고양이가 못 올라가게 가림막을 만들었어요. 피규어를 재정비할 거예요. 모두 저의 소중한 재산들이에요. 데코용진 긴토키들. 북커브 아크릴 스탠드 개웃김. 요로지야 마치보케 원가차. 이치방 쿠지치비큐. 지라 마치보케 치비큐 정체불명. 요로지야 TV와 핸드메이드 네오 암스트롱 생약포. 웃기게 생긴 지라는 킵해줍니다. 에반게리온 파페마스 데스크탑 이벤트. 초옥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로. CD와 사이좋은 부부도 모아요. 포치에바. 화장대에도 가림막을 쳐줄 거예요. 선반을 분리해줍니다. 쫄. 이거라는 이유는 없어요. 그냥 하는 거예요. 아니 올해 100일 남았는데 에어컨 트는 게 말이 되냐고요. 마이또 날씨가 다시 돌아왔어요 여러분. 조립해줍니다. ASMR. 짜자. 귀여운 천을 깔기로 했어요. 다시 분해해야 해요 시발. 개귀찮다. 얼마 전에 홍대 가서 사온 친구들을 놓을 거예요. 럭키스타 모아물이 너무 좋음. 저한테 깝치는 색이 있으면 이걸로 뚫어버릴 거예요. 레이 너무 이쁜데 화면에 안 담겨요. 고전 아스카 피규어를 사게 득템했어요. 너무 귀여워요. 살면서 본 피규어 중에 얘가 제일 웃기게 생김.
Hi.
이참에 맘에 안 드는 인형 스타일링 해줘도요. 어머 손님 머릿결이 너무 좋다요. 어디 샵 다니세요? 손님 제발 가만히 계세요. 뭘 할 수가 없네. 파격적인 자세. 지금부터 저의 방 정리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